조직스토킹 범죄자들, 신상 공개로 사회 안전을 지켜야 그들의 끔찍한 진실을 공개합니다. 조직스토킹 범죄의 실체와 그 심각성. 조직스토킹 이 단어는 이제 많은 이들에게 익숙해졌습니다. 하지만 이 용어 뒤에 숨겨진 끔찍한 진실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글을 통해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그 심각성에 대해 깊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현상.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타겟으로 하여 다수의 사람들이 협력해 괴롭히는 범죄 행위를 의미합니다. 피해자는 주변 사회로부터 지속적으로 감시와 괴롭힘을 당하게 되며 이 과정에서 사람들은 무심코 가해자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관심과 침묵이 범죄를 부추기는 사회 구조 속에서 피해자는 절망적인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이 범죄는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가해자들은 피해자에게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비웃는 행동을 통해 정신적인 압박을 가합니다. 심지어 어린 아동이나 외국인도 가해자로 참여할 수 있으며 그 범위는 동네 사람들, 공원 내의 많은 사람들과 국제적으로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구체적인 사례. 일. 소음 괴롭힘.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사례가 다수 존재합니다. 이처럼 지속적인 소음은 피해자의 신경을 자극하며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이. 사회적 괴롭힘. 주변 사람들이 혹은 대중교통 공공장소에서 피해자를 조롱하거나 혐오스러운 발언을 함으로써 피해자는 사회적 고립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피해자는 신체적, 심리적 상처를 입게 됩니다. 피해자에게 미치는 심각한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는 단순한 심리적 고통에 그치지 않습니다. 피해자들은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기도 하며 이에 따른 심리적, 신체적 문제는 매우 심각합니다. 피해자는 불안, 우울증, 피티에스디와 같은 심리적 장애를 겪게 될 뿐만 아니라 만성피로, 신체적 통증 등의 증상으로 일상생활을 정상적으로 이어가기 힘들어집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